그리고 지금은 다리가 찢어지긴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일자로도 막 찢어졌으니까. 나 엄청 유연해. <laughs> 급함 이러네. 응, 꺼지세요. 절대 안 하지. 지금도 유연한 편이야. 재고 챌린지 그거 이렇게 엉덩이 들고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? 저게 어떻게 해야 될까? 누워서 이렇게 슥 하고 올리는 게 좀 더 쉽겠다. 뭘 오해요? 아니 개 변태들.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해달라고요? 나 혼자 해본 후기는 알려줄게. <laughs> 아, 지금 해볼까? 궁금하긴 해. 화장실 갔다 오면서 한번 해봐야겠다. 기다려봐. 속보 속보. 합이 되는데요? 아니 너무 쉽게 되는데? 근데 이제 이렇게까진 안 되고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까진 됨. 이렇게까지 내리는 거. 여기까지 이렇게. 근데 이제 다리가 존나 아파요. 농담이 아니라 다리가 개 아픔. 개 땡겨요. 농담이 아니라. 허리가 이렇게까지 휘는 건 너무 애니스러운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것까지는 되는데 이렇게 그리니까 좀 기계 안 돼. 괜찮은데요? 님들도 될 듯? 생각보다 자세가 쉬워요. 되기는 한다. 타비의 실험실. 인증 언젠가 하겠죠. 언젠간. I자 챌린지는 뭐야? 아이 저건 진짜 힘들어요. 이건 발레리나만 가능함. 기다려봐. 벽에 대고 한번 해보자. 안 되는데? 절대 불가능인데 이거? 진짜 불가능. 뭘 연습을 해요. 연습해도 안 돼요 이거. 이거는 제가 어디까지 됐냐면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한 여기까지는 됐어. 이렇게까지는 된 것 같아. 근데 이 이후로는 불가능해. 이 이상으로는 절대 불가능해. 다리가 찢어질 것 같아. 진짜 내 인대 다 끊어질 뻔했어 방금. 가만히 서서는 어디까지 되려나? 힘들어요. 와 진짜 미쳤네 이거.
아, 타비 유연하네. 뿌데이랑 다리 대볼래?
푸댕이 다리 짧아서 안 돼. 푸댕이 다리 짧아서 안 되잖아. 늘리면 늘어난다고? 그래? 응, 그런 걸로 해. 응, 아니요. 다리가 길어야 어렵지 않나? 아니요, 뭔 소리예요. 그건 다른 문제인 다리가 길고 짧음의 문제가 아니야. 유연하냐 아니냐 차이.